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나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언약 관계입니다. 이 관계가 성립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만의 하나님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십자가로 맺어진 특별한 언약 관계이지만 그 전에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 되시고 통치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든 않든 간에 상관없이 그들 역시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혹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할 때 하나님 나라의 일반 법칙이 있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특별 법칙이 있다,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고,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 또 혹은 하나님의 특별 은총, 이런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반 법칙, 일반 은총을 얘기할 때 가장 대표적인 성경 구절이 마태복음 5장 45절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도 있지요. 그리고 세상에는 착한 사람들도 있고 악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반 법칙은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이나 불신자들이나 또 선인에게나 악인에게 똑같이 베푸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본문에서는 태양이 예수 믿는 사람에게만 비추는 것이 아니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비추는 은혜가 있고, 비가 착한 사람한테만 내리고 악한 사람한테는 내리지 않는 것이 아니고 선인과 악인에게 똑같이 비를 내려주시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일반 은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속한 모든 것을 우리가 독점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기 전에 모든 사람과 만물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메시지에도 보면은 신자는 물론이거니와 불신자들에게도 또 동일하게 통용되는 그런 가치와 내용들이 많습니다. 공유되는 부분들도 존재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이 특별 은총이 무엇일까요? 그거는 바로 구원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이외에는 우리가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사실 구원이라고 하는 것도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고 또 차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열려 있고 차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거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거부하느냐? 우리가 봤을 때 구원을 받아들이는 내 자신을 봤을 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보다도 뭐 행위적으로나 윤리적으로 깨끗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왜 저 사람은 나보다 더 훌륭한 것 같은데 왜 나는 이 은혜를 받아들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가 되고 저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하고 영원한 멸망길에서 허덕일 수밖에 없겠는가? 이걸 여러분 뭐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아무런 논리를 가지고도 이거를 절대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우리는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특별한 은총이라는 거죠. 설명할 수 없지만 거기에 담겨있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는 우리는 설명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특별한 은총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가 형성되는 것은 바로 이런 특별한 은총으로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아까 일반의 은총이 모든 사람에게 해당이 되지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또한 이 특별한 은혜와 은총이 계속해서 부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해줄 수 있는 보호하심과 지키심과 또 인도하심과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시는 믿는 자들에게 행하신 그 역전의 역사들, 이거는 정말 그리스도인만이 누릴 수 있는 이런 특별한 은총의 역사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여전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은혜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은혜의 또 수혜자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도 이 은혜를 기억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통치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이 일반 법칙을 간과를 해버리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연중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반 법칙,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그런 경향이 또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특별한 은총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전적인 은혜고 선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으면 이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설정이 된 것이죠. 그 설정이 되는 순간부터 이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인격적인 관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마치 뭐 이런 표현으로는 설명할 길이 없겠으나 우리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 아이가 막 태어났을 때에는 그 자녀가 뭐를 할 수 있겠어요? 오직 부모가 특별한 보호하심으로 또 인도하심으로 그 자녀를 길러주죠. 그런데 그 아이가 부모의 그런 특별한 은총 속에 자라서 나이가 들고 어른이 되었어도 여전히 아이 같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하는 것도 아이 같은 수준이고, 그거는 상당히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특별한 은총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전적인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제 이런 관계가 설정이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인격적인 관계로 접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 특징이 뭡니까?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참 인격적인 관계라고 했을 때는 절대로 여기는 일방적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는 일방적인 것이 아닙니다. 관계 속에서 권리와 의무가 존재하는 것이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인격적인 성숙한 관계에 이르게 되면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이렇게 반응도 해주고, 저 사람이 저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반응해주고, 이렇게 해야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계속해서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격적인 관계가 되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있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가 거기에 이렇게 반응해주고, 또 우리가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또 반응을 해주시는 이런 관계입니다. 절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해서 우리가 생명 없는 기계와 같은 그런 존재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 창조했을 때와 같은 이런 역동적인 모습을 우리가 오히려 회복하는 것이 구원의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십시오 하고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결코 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믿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여전히 내 주관대로 내 뜻대로 하려는 것도 바람직한 자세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인격적인 관계로 우리가 계속해서 더 이제 나가야 되는 이 과정들을 성경에 보면은 수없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받는 우리를 동역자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고린도서 3장 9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아 언약 관계가 되어 있는 우리를 이제는 종이라 하지 않고 뭐라고 여기냐? 친구라 이렇게 여겨주신다라고 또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동역자로 여겨주신다라는 거죠. 동역자라는 것은 여러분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지 않습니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동역의 관계를 맺을 때는 A라는 사람이 해야 할 역할이 있고 B라는 사람이 해야 할 역할이 있고 두 사람이 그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함께 일을 해 나가는 것이 동역의 관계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이상 구원받는 우리를 종이라고 여겨주지 않잖아요. 종은 어떤 겁니까? 주인이 시키는 일만 하는 사람이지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지만 동역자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종은 차원이 다른 종이 되는 거죠. 바로 그 종이 누구냐면 청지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또한 청지기라고 하죠. 청지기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인이 우리에게 종처럼 일을 맡겨주지만 위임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일을 할 때는 마치 내가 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이 청지기이지 않습니까? 이런 단순히 시키는 일만 꾸역꾸역 해는 그런 노예와 같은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어도 구원받는 우리는 바로 청지기와 같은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런 인격적인 관계로 이제 들어섰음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특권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또 하나님의 친구로서 이제 마땅히 해야 될 의무도 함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특별의 은총하심과 이 일반 은총에 대한 이런 균형 감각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도 보십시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신을 속이지 말아라. 그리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것이 자신을 속이는 거고 어떤 것이 하나님을 경히 여기는 것이냐. 내가 해야 할 것과 하나님이 하실 것에 대한 균형 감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심는 일을 해야 되는데 심지도 않고 거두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이거는 자신을 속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위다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내 자신을 위해서 심는 자는 결국은 썩어질 것을 거둔다. 왜? 우리의 육체는 결국 썩어질 것이기 때문에 나 자신과 함께 나 자신을 위한 것은 다 사라질 것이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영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심는 자는 그것은 영원히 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할 때 마태복음 25장에 종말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귀한 비유를 세 가지 주시는데 그 중에서 두 번째 우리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재능이 5개가 주어졌고 어떤 사람에게는 2개가 주어졌죠. 이 두 사람이 큰 일을 했는가 아니면 적은 일을 했는가, 그것이 포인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두 달란트를 남기는 사람이나 5달란트를 남기는 사람이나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보상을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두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을 최대한 활용을 하고 열심히 해서 심고 뿌림으로 최선을 다해서 남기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인 거죠. 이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걸 그대로 묻어 놓았습니다. 이 사람에게 주인이 나중에 와서 왜 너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볼 때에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주인이신 당신이 뿌리지 않는 데서 모을 수 있는 분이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둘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을 하죠. 내가 이걸 굳이 해야 됩니까? 주인이 다 알아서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주인에게 대한 어떤 놀라운 믿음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그 얘기를 듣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악한 종아, 이 게으른 종아, 이렇게 하면서 이를 쫓아내서 영원히 이를 갈며 살게 해라. 심판을 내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던지는 거죠. 바울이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우리 잘 아는 포도나무 비유가 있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있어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가지는 어찌하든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영양분을 받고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고 열매를 많이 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은 결국 가지는 말라서 불에 태워지게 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일 포도나무에 가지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포도나무는 열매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열매는 나무 줄기에서 맺히는 것이 아니고 가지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지 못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다 죽어가게 되지만, 가진 우리가 또한 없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와 하나님 관계가 우리의 역할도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동역자라고 하신 것이죠. 고린도서 3장 6절에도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자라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말은 우리가 심고 물을 주었지만 자라게 하시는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말도 거꾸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심지 않고 물을 주지 않으면 자라게 하는 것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심었습니다. 물을 주었습니다. 이것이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심고 물을 주었는데 거기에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많은 열매를 기대하죠. 그런데 그 열매가 나오기까지는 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얻기 위해서 물을 주고 심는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농사를 보면 해충도 있을 수 있고 자연재해도 있을 수 있고, 이거는 우리가 물을 준다고 해서 심는다고 해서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고 물을 줄 때, 그럴 때만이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심고 물을 주고 모든 영역에서 그랬을 때 어떤 경우에서는 우리가 할 수 없는 우리 한계를 넘어서는 일들로 인하여 열매가 때로는 맺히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낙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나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다시 말하면 나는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뿌리고 물을 주면 이만큼 열매를 거두겠지, 이런 기대를 하지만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그런 열매가 나타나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전혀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곳에서 정말 우리가 심고 뿌리는 그 상황 속에서 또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감당할 수 없는 풍성한 열매가 하나님의 때에 또 하나님께서 그 주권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뿌려야 한다는 거예요. 뿌리는 일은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심어야 하는 일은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낙심하지 말고 물을 부지런히 주는 일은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겠지, 이런 역사를 기대한다는 것은 그것은 균형 감각을 잃어버리는 그런 잘못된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그렇게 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얼마든지 창조할 수 있는 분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구원받는 우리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지상명령으로 주시고 너희들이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못하셔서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지나가는 돌들을 통해서도 당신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전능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특별한 은총으로 언약 관계에 맺은 우리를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생명 없는 기계로 여기지 않고 종으로 여기지 않고 우리를 친구로 여겨주시고 우리를 동역자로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잘 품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과 이 일반 은총을 균형 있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장황한 이야기를 한 이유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이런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하다는 것과 특별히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적용을 하자고 한다면 이 전도의 적용을 여러분들이 꼭 하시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부흥을 얘기하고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실 저도 너무도 참 부끄러운 고백을 할 수밖에 없지만 제가 이 피켓 전도를 하면서 이 현장에 나가다 보니까 정말로 그 순간부터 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부흥을 위한 기도가 얼마나 간절해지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하게 여겨지는지, 현장에 나가지 않는 기도는 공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어찌하든 심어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외쳐도 심지 않은 데서 거두기를 기대한다면 그것은 우리는 한 달란트 받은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우리가 뿌리고 심어야 합니다. 제가 둘째 날 새벽 기도를 할 때 많은 사람에게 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잘 세워서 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그 사람을 잘 케어하고 그래서 그 한 사람이 변화되어지고 잘 세워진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런 마음을 심고 뿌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 속에서 항상 기도할 때마다 내가 전도해야 될 그 영혼들, 그 영혼이 항상 생각이 나야 되고 그 영혼을 위한 기도가 우리가 끊이지 아니해야 되고 그리고 그 영혼 한 사람을 품는 영혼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뿌리고 물을 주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로 한 영혼이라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변화시키실 수 있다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특별한 은혜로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그 부흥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꼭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모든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감당하는 걸 보면 정말 우리의 반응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역동적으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비전을 바라보고 우리가 좀 움직이고, 그리고 전도를 위해서도 우리가 끊임없이 한 영혼을 품고 섬기고 뿌리는 이 과정을 하게 될 때에 때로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할 때도 있지만은 오늘 그 약속을 확실히 주잖아요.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정말 좋아하는 찬양, 정말로 바다가 갈라지지 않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바다 위를 걷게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동역자로 여겨주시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성민교회가 정말로 부흥의 파도를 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주변에 있는 그 영혼들을 한 사람을 정말 가슴속에 품고 그 영혼을 계속해서 섬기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물을 뿌리고 나아갈 때에 그 한 사람만, 나를 통해서 한 사람만 불신자가 변화되어서 될 수 있다면 그 불신자 한 사람이 100명을 전도할지 1000명을 전도할지, 불신자가 불신자를 전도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꼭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가지고 뿌리는 일, 그리고 심는 일, 물을 주는 일을 낙심하지 아니하고 감당함으로써 우리 하나님이 놀랍도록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시는 그런 부흥의 역사들을 이루시는 그 역사가 우리 성민교회 가운데 앞으로 충만하게 이루어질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면서 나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중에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기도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 등록을 해서 이렇게 교회를 다니는 가운데 정말 우리가 봐도 아, 하나님이 정말로 일하고 계시는 거야. 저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위대한 일을 하겠구나. 그런 사람들이 우리 눈에 사실 보이고 있잖아요. 예, 그런 기대를 가지시면서 아, 많은 사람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그 한 사람 정말로 품고 그 한 사람의 불신자가 정말로 시간이 걸리지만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걸 믿고 내가 섬기고 뿌리고 물을 주어서 변화시킨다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얼마만큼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는 그 놀라운 오늘 이 비밀들을 꼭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직하시면서 그 일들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또 우리 성민교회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고 그 마음을 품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